출산 후 흑염소즙. 예비나 새내기 엄마들 중 많은 분들이 출산 후 몸조리의 중요성을 잘 알지만 막상 실천하려면 막막함을 느끼실 것 같아요. 특히 출산 후 골반부터 체력까지 몸 상태가 급격히 변하기 때문에 건강관리가 꼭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이번 글에서는 출산 후 건강회복을 위한 흑염소의 영양소와 출산 후 흑염소즙까지 살펴보려고 해요. 출산 후 몸조리는 산모의 미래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시점이에요. 이 시기를 잘 보내지 않으면 산후 우울증은 물론 허리나 골반 통증 등 만성적인 몸 상태 악화를 겪을 수 있죠. 무엇보다 출산 후 골반은 분리된 상태로 남아있어 안정이 필요하고 호르몬 변화로 인해 면역력과 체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출산 후 6주에서 8주 정도의 회복기는 많은 산모들이 특히 중요하다고 느끼는 시기예요. 이때 충분한 휴식과 함께 올바른 영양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몸의 균형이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부종이 생기기 쉬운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야 장기적으로 회복이 원활하기 때문에 적절한 영양 섭취와 가벼운 움직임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나라 토종 흑염소는 산과 들에서 자라며 거친 풀을 먹고 자라는 강한 동물이에요. 예로부터 체력을 보강하거나 몸을 따뜻하게 하는 재료로 즐겨 사용되었습니다. 흑염소 고기나 흑염소 진액은 출산기나 계절 환절기에 몸을 관리하는 데 자주 활용되며 영양이 풍부한 식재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출산 후에는 체력이 떨어지고 필요한 영양이 늘어나기 때문에 식단에 단백질이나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적절히 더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흑염소 특유의 향 때문에 부담을 느끼는 분들도 있어요. 요리할 때 생강, 된장, 들깨 등의 재료를 함께 사용하면 냄새를 부드럽게 줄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이런 번거로움을 줄인 진액 형태의 제품도 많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출산 후 흑염소즙 꾸준히 챙겨 먹으려는 분들은 한약처럼 간편한 진액 형태를 많이 찾으시죠. 강복자식품의 흑염소 진액은 냄새 부담을 줄이고 맛을 부드럽게 만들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물이나 정제수를 넣지 않고 국내산 양파, 양배추, 파파야, 흑마늘, 쑥, 민들레를 넣어 오랜 시간 고아 만든 덕분이에요. 과채의 은은한 단맛이 흑염소 고유의 풍미를 살리면서도 깔끔한 맛을 냅니다.
흑염소는 허가된 위생관리 시스템 아래에서 수의사의 검사를 거쳐 도축됩니다. 체질에 따라 부담이 될 수 있는 한약재는 넣지 않았고 인공 방부제나 색소, 향료 같은 화학 첨가물도 쓰지 않아 깔끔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은 맛을 위해 한약재를 넣기도 하지만 개인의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강복자식품은 이러한 부분을 고려해 불필요한 성분을 배제하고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은 친환경 파우치에 한 포씩 담아냈습니다. 출산 후 영양관리가 필요한 시기라면 전문가 상담을 통해 나에게 맞는 제품을 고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출산 후 흑염소즙 자세한 문의는 건강이재산을 통해 문의주세요.